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군산 나운동의 전망이 아주 좋은 보람 더하임 아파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아파트는 서른세 평형입니다. 방 세 칸, 욕실이 두 칸이 있습니다. 작은 방에서 보는 전망도 편안하고 시야가 막힘이 없었고요. 아파트 내부 상태는 상당히 깨끗하고 편안했습니다. 싱크대도 깨끗했고요. 거실은 확장되어 있었습니다. 전망이 시원합니다. 앞에 막힌 것이 없습니다. 보람 더하임 아파트는 나운동의 중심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변 상권도 상당히 편리한 곳이고요. 아파트 내부까지 햇빛이 잘 들어옵니다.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는 안방입니다. 집은 특별히 손볼 것이 없습니다. 전망 좋은 보람 더하임 아파트 전화 주십시오. 군산 나운동 보람 아파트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공급 면적은 서른세 평이고요. 전용 면적은 스물여섯 평입니다. 일억 구천만 원 매매입니다. 십오 층 건물 중에 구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입주 가능일은 협의에 의하면 되겠고요. 특징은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거실이 확장되어 있습니다. 이천십 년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주차 대수는 세대당 영 점 구 대이고요. 관리비는 십구만 원 정도 됩니다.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방 세 칸, 욕실 두 칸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